안녕하세요. 지금 수학할 때 손쌤입니다. 자, 오늘은 함수의 극한에 대한 성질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자, 여러 가지 성질들이 있는데요. 먼저 하나하나씩 저랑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함수의 극한의 성질에 대해서 배울 건데, 어, 여러 가지 성질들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 우리가 이 성질을 배우기 전에 두 함수가 있다고 가정을 먼저 해볼게요. 에프엑스라고 하는 함수가 있고, 그 다음에 지엑스라고 하는 함수가 있다. 이렇게 두 가지 함수가 있는데, 극한값, 즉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라고 하는 함수의 극한값은 알파다라고 설정을 해보고요. limit x가 a로 갈 때 지엑스라고 하는 함수의 극한값은 베타이다 라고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요. 자, 첫 번째입니다. 에프엑스라고 하는 함수에 어떤 하나의 상수 c가 곱해져 있습니다. 이렇게 곱해져 있는 요 함수에 대한 극한값을 구해달라 라고 했습니다. 자, 어차피 x가 a로 가는 거는 접근하는 건 똑같죠. 이렇게 a로 접근하는 건 같으니까 함수만 잘 보자고요. 에프엑스가 아니라 c라는 상수, 어떤 숫자가 곱해져 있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는요, 이 c가 limit 앞으로 빠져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 곱하기 limit x는 a로 갈 때 에프엑스, 이렇게 극한값 앞에 상수 c가 따로 빠져서 이렇게 곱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렵진 않아요. 그러면 얘는 결국은 뭐가 되겠습니까? c 곱하기 얘가 뭐라고 했죠? 바로 위에서 알파라고 했죠. 알파. 따라서 c 곱하기 알파이다. 그죠? 두 번째입니다. 여기서는요, 에프엑스랑 지엑스라고 하는 두 함수를 각각 극한값을 구한 거를 이용을 할 건데, 두 함수가 서로 더해져 있거나 빼져 있거나 곱해져 있거나 나눠져 있을 때 다 적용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요, 각각의 이 극한 limit가 에프엑스에도 지엑스에도 적용이 되어져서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라고 하는 것과 limit x가 a로 접근할 때 지엑스라고 하는 것, 이 두 개를 서로 똑같이 더하고 빼고요, 곱하고 나누는 결과와 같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요. 결국은 결과값은요, 요거 알파죠. 요거 베타죠. 자, 여기 나와 있습니다. 따라서 알파 값 더하기 베타 값, 알파 값 빼기 베타 값, 빼기일 때, 곱하기일 때 알파 값 곱하기 베타 값, 알파 값 나누기일 때 나누기 베타 값, 이렇게 사칙 연산이 두 함수에 따로따로 극한값이 적용이 되면서 값을 구할 수가 있다. 자, 여기서 좀 조심해야 될 겁니다. 자, 조심해야 될 거 빨간색으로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나누기일 때를 좀 조심을 해야 됩니다. 특히나 limit x가 a로 갈 때 fx 나누기 gx. 자, 요거는요, 우리가 분수로 표현을 하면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gx라는 함수 분의 fx라는 함수. 자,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때 극한을 적용을 하면 결국은 우리가 배운 바대로는 나누기도 적용이 됐었으니까 베타분의 알파가 될 게 맞아요. 이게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조심해야 될 거, 항상 분수로 나와 있을 때는 분모가 영이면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됩니다. 분모는 영이면 안 돼요. 정의가 내려지지 않기 때문에. 따라서 이 나누기를 표현할 때, 즉 fx 나누기 gx라고 하는 함수를 극한값을 구할 때에는 분모에 있는 이 베타 값이 영이면 안 된다라는 조건이 붙습니다. 영만 아니면 나누기를 바로 사용이 가능해서 이렇게 베타분의 알파로 쓸 수가 있는데, 베타가 영이면 값이 정의 내려지지가 않게 되는 겁니다. 요거만 조심하시면 돼요. 나머지 더하기, 빼기, 곱하기는 자유롭게 각각 극한을 두 함수에 적용을 해서 푸시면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극한값을 따로따로 계산해서 값을 구한다. 자, 여기서 우리가 참고해야 될 거는 뭐냐면 x가 a로 갈 때라고 우리가 지금 예를 들고 설명을 했습니다. 자, 우리가 참고사항이 좀 있습니다. 좀 알아야 될 게 있는데요. 자, 참고사항 한번 볼게요. 참고. 우리는 지금 x가 a일 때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한 겁니다. 개념 설명을. 자, 그런데 x가 a로 갈 때 우극한도 이 극한의 성질이 적용이 다 되고요. 또 x가 a로 가는데 좌극한일 때도 극한의 성질이 다 적용이 됩니다. 그 다음에 x가 양의 무한대로 갈 때도 극한의 성질이 적용이 되고, 마지막으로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도 여전히 극한의 이 성질이 적용이 된다라는 사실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 또 하나 더 알아야 될 거, 주의! 자, 조심하셔야 됩니다. 뭐냐면 이 함수 극한에 대한 성질은요, 여기처럼 알파와 베타라는 값으로 극한값이 존재할 때, 알파라는 값으로 극한값이 존재하고 지엑스라는 함수의 극한값이 베타라는 값으로 존재할 때 극한의 이 사칙 연산부터 상수 c를 곱한 이 성질이 적용이 되는 거지, 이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을 때는 쓸 수가 없겠죠. 뭐 당연한 건데, 여기서 이 각각의 함수가 알파와 그리고 베타라는 어느 하나의 값으로 수렴할 때, 수렴할 때 이 극한의 성질이 적용되는 겁니다. 즉, 알파와 베타라는 값으로 수렴이 될 때, 수렴일 때, 이때 쓸 수가 있는 거지, 발산일 때는요, 이 알파와 베타가 무한대다 이런 식으로 발산값이 나오면 그러면 이 극한의 성질을 적용하기가 참으로 애매하다. 따라서 어떤 하나의 값으로 나올 때 쓸 수 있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볍게 우리가 실제 에프엑스와 지엑스라는 함수식을 직접 한번 적용을 해서 아, 이 성질이 정말 맞구나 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에프엑스와 지엑스를 에프엑스는 이엑스라는 함수라고 설정을 하고요. 지엑스라는 또 다른 함수는 엑스 마이너스 이라고 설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걸 가지고 실제로 정말 극한의 성질이 딱 맞아 떨어지느냐라는 걸 한번 확인해 볼 건데, 먼저 첫 번째로는요, 우리 함수의 c라고 하는 어떤 하나의 상수값이 곱해져 있을 때는 극한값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limit x가 일로 갈 때 에프엑스에다가 어떠한 상수 아무거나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삼이라고 하는 값을 한번 적용해 볼게요. 자, 이거 잘 초점을 맞춰주세요. 그냥 에프엑스가 아니라 삼을 곱한 에프엑스입니다. 이렇게 삼이 곱해져 있다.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한다고 했습니까? 삼을 밖으로 뺀다라고 했죠. limit 밖으로 뺀다라고 했는데 요걸 그냥 궁금해서 한번 그대로 함수식을 적용해 볼게요. limit x가 일로 가는데 삼 곱하기 에프엑스인데 에프엑스가 지금 이엑스잖아. 그럼 얘는 식이 뭐가 되겠습니까? 육 엑스가 되겠죠. 그죠? 육 엑스라고 볼 수 있고요. 이때 x가 일로 접근한다. x가 일로 접근한대. 그러면 이 함수값 y값은요, 육이라는 값으로 접근하겠다. 따라서 극한값은 육이 된다. 우리가 극한의 성질 첫 번째 거를 그대로 한번 적용해보면 limit x가 일로 가는데 이 삼이라고 하는 게 앞으로 빠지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이 삼이라고 하는 게 앞으로 빠져서 이렇게 한번 적용해보자 이거야. 자, 여기 지우고 이렇게 되면 삼 곱하기 limit x가 일로 가는데 에프엑스, 요거 이엑스죠? 이엑스. 자, 결국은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요거 값이 뭘까요? x가 일로 간다. 아, 함수 값은 이를 향해서 접근할 것이다. 극한값은 이겠구나. 따라서 육이 됩니다. 어때요? 극한값이 서로 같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아, 실제로 진짜 이 극한의 성질 첫 번째가 적용 가능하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x가 일로 접근하는데요. 이때 음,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라고 하는 두 함수를 합한 함수의 극한값을 구하고 싶다. 이렇게 됐을 때는 우리가 이 함수의 그 극한의 성질의 그 배운 개념으로는 따로따로 이 limit x가 일로 간다라는 이 개념이 에프엑스에도 지엑스에도 따로따로 적용이 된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limit. 근데 우리는 실제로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라는 식을 한번 우리가 직접 더해 볼 거야. 따라서 이엑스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죠? 에프엑스, 얘는 지엑스. 보이시죠? 그래서 얘는 limit x가 일로 접근하는데 요거 계산해 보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이입니다. 자, 요거 값이 뭐예요? x가 일로 접근한대요. 그러면 삼 빼기 이니까 일이라고 하는 값으로 접근하겠구나. 극한값은 일이겠다. 자, 실제로 우리 극한의 성질의 그 개념을 적용을 해보면 이렇게 되겠죠. 얘가 극한 limit가 에프엑스도 적용, 지엑스에도 적용됐었습니다. 따라서 limit x가 일로 가는데 에프엑스라고 하는 거 더하기, 가운데 부호 더하기죠. limit x가 일로 가는데 지엑스. 자, 따로따로 한번 우리가 극한값을 구해서 더해보자 이거야. 실제로 값이 똑같은지를 확인해 볼 거예요. 자, 얘는요.
얘 뭐가 되죠? 그리고 에프엑스가 이엑스잖아요. 그래서 이엑스 하면은 아, 일로 가네. 아, 일로 가니까 함수값은 이로 접근할 것이다. 이 더하기 지엑스는 뭐가 될까요? 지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죠? 엑스 마이너스 이니까 x가 일로 접근하면 함수값은요, 마이너스 일로 접근할 겁니다. 계산해보니까 실제로 일이 됩니다. 어때요? 값이 똑같죠? 아, 진짜 극한의 성질이 적용 가능하다라는 거죠. 자, 세 번째입니다. limit x가 일로 접근하는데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도 한번 확인을 해보자고. 자, 실제로 여기에 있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 값을 각각 대입해서 구해보면 limit x가 일로 접근하는데 자, 이엑스 마이너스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죠. 자, 마이너스 분배해서 계산해보면 limit x가 일로 접근합니다. 요거 계산하니까 x 플러스 이가 되더라 라는 거지. 값이 뭐가 되겠어요? 극한값이 삼으로 가겠다. 극한값 삼. 자, 그러면 실제로 이 극한의 성질을 적용해서 풀어보자고. x가 일로 갑니다. 우리 배운 대로 이 limit를 에프엑스에도 지엑스에도 따로따로 한번 적용을 해봅시다. 에프엑스 마이너스, 가운데 부호 마이너스, limit x가 일로 갑니다. 지엑스. 실제로 이 에프엑스 식이 이엑스였잖아요. 그러면 함수값은 뭐가 됩니까? 일 그대로 대입하면 이라는 극한값을 갖는다. 빼기 지엑스라는 함수는 엑스 마이너스 이였죠. 그래서 x가 일로 접근한다. 아, y값은 마이너스 일로 접근할 거야. 따라서 계산하니까 일이 나옵니다. 아, 삼이 나오죠. 미안합니다. 삼이 나오죠. 따라서 어, 극한값이 같네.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자, 요것도 한번 확인해 봐야죠. 두 함수가 곱해져 있을 때 요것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limit x가 일로 갑니다. 우리 두 함수를 곱한 거니까 얘랑 얘랑 곱해보자고. 이엑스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 자, 이렇게 곱해서 정리를 해보면요. limit x가 일로 갑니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가 되죠. 자, 이렇게 이 차 함수식이 되고요. 요거 극한값, 아, 극한값을 구해보시면 x가 일로 접근한대요. 그러면 이 마이너스 사 따라서 마이너스 이가 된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극한의 성질 개념을 적용해 보자고요. 자, 이 limit를 에프엑스에도 지엑스에도 곱하기지만 따로따로 다 정리를 적용을 해서 저, 적어봅시다.
x가 일로 갑니다. fx 곱하기 limit x가 일로 갑니다. gx. 자, fx 이엑스라는 식이었죠. 이엑스. 따라서 극한값을 구해보시면 이가 될 겁니다. 이가 되는구나. 곱하기. 자, gx라는 함수도 지어보시면 x 마이너스 이죠. 따라서 x가 일로 접근한다. 마이너스 일이라는 극한값을 가져서 두 개를 곱해보니까 실제로 마이너스 이가 되네요. 어때요? 값이 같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 것도 한번 확인을 해보자고요. limit x가 일로 갑니다. 그대로 적어볼게요. x 마이너스 이분의 에프엑스가 이엑스였죠. 자, 요거를 계산해야 됩니다. 이걸 계산해야 되는데 어떻게 계산합니까? x가 일로 접근합니다. 일로 접근하니까 극한값이 뭐가 되겠습니까? 마이너스 일분의 이가 되죠. 아, 결과 마이너스 이가 되는구나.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제가 뭐라고 했죠? 이 함수값, 이 gx가 분모에 들어가잖아요. G, gx가 분모에 들어갔을 때 절대 영이 되면 안 됩니다. 즉, x가 일로 갈 때 이 gx의 극한값이 뭐예요? 마이너스 일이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만약에 영이 됐었다면 이거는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실제로 극한의 성질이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자고. limit를 gx에도 에프엑스에도 각각 적용해 볼 겁니다. limit x가 일로 갑니다. fx 분자 만들고요. limit x가 일로 갑니다. gx 따로따로 적용. 실제로 값이 되는지 보자고. 에프엑스는 지우고 이엑스였었죠. 따라서 분자는 극한값이 이가 될 거고요. gx 함수, 어, 함수식이 엑스 마이너스 이였죠. 그래서 x가 일로 가니까 마이너스 일이구나. 따라서 값은 마이너스 이다. 아, 정말 맞네. 자, 이제는 우리는 의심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극한의 성질 잘 써먹을 수 있도록 연습하시기 바랍니다.